안녕하세요. 민권센터 김갑송 국장입니다. 오늘 커뮤니티 액션 프로그램은 우리 그 민권센터의 차주범 선임 컨설턴트 모시고 오늘은 하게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민권센터의 새로운 그 최근에 시작한 서비스를 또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지난달에 있었던 그 아이다 허리케인으로 이제 수재 피해를 입으신 서류 미비자 분들을 돕는 활동을 민권센터에서 또 시작을 했습니다. 주정부에서 한 2,700만 달러 정도 규모의 기금을 조성을 해서 그 서류 미비자들에게 이제 그 수해 피해 복구 지원금을 제공하는 것을 저희 이제 민권센터에서 또 맡아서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차주범 선임 컨설턴트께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이제 그 첨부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 뭐 지난주에 이미 저는 보셨겠지만 저희들이 모두 지금 삭발을 <laughs> 하고 있어서 조금 어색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그 서류미비자 합법화 위해서 그 지난주에 워싱턴 DC에 가서 모두 같이 삭발식에 참여해서 그래서 지금 모습이 좀 이렇게 <laughs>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그 2,700만 달러 규모의 아이다 기금 그 자세한 내용을 이제 차주범 선임 컨설턴트한테 듣겠는데요. 이 기금 조성 취지, 그다음에 어떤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는지부터 먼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동안 작년에 팬데믹이 본격화되는 시점부터 뉴욕 주정부에서는 평소에 이민 신분 때문에 연방 지원이나 여러 가지 지원에서 소외되어 있던 특히 서류 미비자들을 지원하는 좋은 이니셔티브 프로그램들을 실시해 왔습니다. 지난 8월 1일부터 시작해서 이미 마감이 된 서류 미비자 실업수당 EWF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인데요. 취지는 유사합니다. 허리케인 아이다가 발생한 이후로 특히 반지하에 살거나 그런 가정들이 피해를 입으셨는데 이민 신분 때문에 연방재난관리청 FEMA에 신청이 어려운 그런 서류 미비자 가구들을 돕기 위해서 주정부에서 2,700만 달러의 기금을 긴급 편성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은 신청하는 가구가 모두가 가구 구성원이 서류 미비자여야 합니다. 혹시 여기서 자녀를 낳거나 그래서 시민권자 자녀가 있다거나 그러면 그 시민권자 자녀에 근거해서 그 연방재난관리청 그 FEMA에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그 피해를 입은 가구들이 신청을 하나요?
네, 그 기존에 그 뉴욕 주정부에서 실시했던 그 체납 렌트비 지원 프로그램 ERAP이나 그 서류 미비자 실업수당 EWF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직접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그 온라인 신청 양식을 사용해서 개인이 직접 집에서 신청이 가능했는데 이 프로그램은 좀 그 절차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주정부에서 직접 개인으로부터 신청을 받지 않고 뉴욕주 전체 그 8개 단체를 그 집행 대행 단체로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upstate 같은 경우에는 한 단체가 그 여러 카운티를 포괄하게 되고요. 아무래도 그 서류 미비자들이 집중 거주하고 있는 그 뉴욕시 같은 경우에는 각 borough별로 한 단체를 지정했고, 특히 서류 미비자들이 다수 거주하는 것으로 추산되는 퀸즈 지역만 2개 단체를 그 대행 단체로 지정했고, 민권센터가 그동안의 그 활동 그 공로 또한 그동안의 여러 가지 서류 미비자 지원 활동 그런 어떤 그 경력에 대한 어떤 그 인정을 받아서 대행 단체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민권센터가 신청 접수부터 심사, 최종 지급까지 모든 절차를 대행하게 되겠습니다.
그 지원 신청 규모는 어느 정도로 지금 나오게 되나요?
예, 그 아이다 그 피해를 입은 그 신청 가구는 최대 그 72,000달러 상당까지 그 지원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크게 두 가지로 그 분류됩니다. 일단 그 주택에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사항에 대해서 최대 36,000달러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 어떤 장례비라든지 또 육아라든지 그 추가 지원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최대 36,000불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그 두 가지 항목을 합쳐서 최대 72,000달러까지 가구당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은 민권센터로는 어떻게 이제 접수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주정부가 이제 그 프로그램을 발표하고 또 신청 대행단체 지정을 완료한 직후부터 저희 민권센터는 일단 전화로 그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민권센터로 그 전화를 하시면은 저희들이 그 이메일 주소를 받아서 이메일을 통하여 그 신청 양식과 그리고 또한 준비하셔야 될 서류 목록을 첨부해서 보내드릴 것입니다. 그럼 그거를 보시고 그 신청 양식을 다운받으셔서 미리 그 신청 양식을 작성하시고, 그리고 지원이 필요한 항목별로 그 필요한 증빙 서류들, 예를 들면 뭐 영수증이라든지 또는 기타 부가 서류 또는 그 사진 또는 동영상 같은 그 증거 자료들을 최대한 취합하시고, 신청 양식과 그런 자료들이 준비가 완료되시면 저희 민권센터로 전화하셔서 약속을 잡으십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 민권센터를 방문하시면 신청서를 접수해 드리고 또 신청서에 미비한 점이 있는지 또 어떤 증빙 서류가 더 필요한지 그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저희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그 주정부에서는 일단 신청서 접수 자체를 그 다음 달이죠. 11월 26일까지 완료하도록 그렇게 저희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서두르셔서 11월 26일 전까지 일단 민권센터에 신청서 접수를 먼저 하시고 그 이후에 조정이 필요한 부분들은 저희들과 함께 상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서 작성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겠죠.
예, 그 부분은 이제 신청서 양식 자체를 직접 화면으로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청서 양식은 두 종류로 나와 있습니다. 요 맨 위를 보시면은요, 그 헤더에 그 NYC라고 되어 있는 양식과 NYS로 되어 있는 양식이 있습니다. NYC는 이제 그 뉴욕시 안에 그 5개 borough에 사는 서류 미비자 가구가 그 신청을 할 수 있고요. NYS는 이제 뉴욕시 바깥 외곽 지역에 사는 뉴욕주에 속한 카운티에 속한 분들이 사용하는 양식입니다. 그 헤더만 다르고 실제 그 양식 내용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신청 양식서를 보시면은 제가 사전에 설명해 드린 대로 크게 그 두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 본인의 그 신상 그 상황과 그 가구 중에 또 시민권자가 있는지 질문이 먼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이나 2에 예라고 답변하신 분들은 신청 자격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그 연방 그 FEMA에 그 지원을 요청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첫 번째 이 섹션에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하시면은 그 다음에 그 밑에서는 이제 신청자 연락처 정보라든지 그런 주소라든지 그런 걸 이제 넣게 돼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지가 이제 두 번째 페이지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 두 번째 페이지가 바로 그 구체적인 그 피해 사항을 그 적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지원금은 범주가 두 가지입니다. 그 주택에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은 사항에 대해서 신청을 하는 그 항목이 있고요. 기타 그 필요한 지원 사항에 대해서 신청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 신청하는 가구에서 그 본인들이 그 필요한 지원 사항에 대해서 여기 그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그 소요된 비용을 그 증빙 자료와 함께 그 비용을 추산하셔서 여기에다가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항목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금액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신청 가능 금액이 안내되어 있는데 어떤 항목 같은 경우는 HAP, ONA 한도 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그 주정부에서 규정한 주택 피해 사항에 대한 그 각 항목별 그 최대 신청 가능 금액 한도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타 지원에서 신청할 수 있는 그 한계 금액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한계 금액 사항들은 저희들이 주정부로부터 받은 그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로부터 신청 양식을 받으시면은 이 지원 요청 금액에 일단은 본인이 필요한 만큼 그 지원 요청 금액을 적으시고요. 저희들과 리뷰를 하는 과정에서 이게 한도 금액이 넘었는지 또한 그 증빙 서류와 매치가 되는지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과 함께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서 양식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두 페이지 정도 구성되어 있고요. 마지막에 이 본인의 그 진술이 전부 맞다라는 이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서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청서 양식을 미리 작성을 하시고 그리고 각 본인이 신청한 각 항목별로 필요한 증빙 자료들을 빨리 완비하시고 저희 민권센터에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들이 그 다음 절차인 함께 신청인 가구 그 대표자와 리뷰하는 그런 절차를 밟아드립니다. 이후에 저희들이 심사를 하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직접 저희들이 그 inspection, 그러니까 그 피해 입은 가구를 방문해서 사항을 점검도 하고 그 최종 지급까지는 최소 수개월 정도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일단은 좀 궁금한 것이, 그러니까 이 신청서를 본인들이 직접 어서 구해서 뭐 제출을 하고 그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고, 반드시 민권센터로부터 받아서 민권센터로 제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바로 이 점이 기존의 그 서류미비자 실업수당이나 그 체납 렌트비 지원 프로그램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그 저희 민권센터가 주정부 기관 내지는 보험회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그 절차는 저희 민권센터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퀸즈 이외 지역에 거주하신 분들이 이제 한인분이라서 민권센터의 서비스를 이제 받고 싶다 하는 경우도 가능한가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꼭 퀸즈가 저희들이 이제 퀸즈 지역의 대행단체로 지정은 되었지만 꼭 퀸즈 지역에 살지 않더라도 다른 5개 borough나 웨스트체스터나 그런 외곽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신청은 가능합니다. 다만 뉴욕 주정부에서는 저희들이 홍보 활동을 할 때 그 퀸즈 지역에 집중해서 홍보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다른 그 borough 같은 경우에는 또 대행단체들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민권센터는 그 퀸즈 지역에 거주하는 서류미비자 가구들을 집중적으로 심사하라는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렇지만 제한은 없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신청 승인하고 그 지급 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죠.
예, 현재 뉴욕 주정부에서는 이 프로그램의 전체 진행 기간을 18개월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이 신청서 접수 마감 자체는 11월 26일이지만 모든 절차는 그 차후에 계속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에게 신청 양식과 그 증빙 자료를 갖고 오셔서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리뷰를 통해서 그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보충해 드리고, 그리고 심사 및 그 현장 그 감사까지 완료하고 최종 지급까지는 그 최소 3개월에서 4개월 또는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피해 사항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하셨으면은 그 증빙 서류가 있다면은 저희들이 그거를 이제 reimbursement라 그러죠. 환급하는 형식으로 저희들이 지원금을 지원해 드립니다.
또 뭐 다른 그 꼭 알아야 될 것들 추가 사항들이 있으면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 그 신청건은 가족 단위가 아니라 엄밀히 얘기하면 가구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패밀리 단위가 아니라 household 단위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은 꼭 그 같은 가족 구성원이 아니더라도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데 공동의 피해를 입었다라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그 각 개별적으로 개인들이 신청할 수는 없고요. 그 중에 대표자를 정하셔서 한 명이 그 대표를 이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꼭 그 가족, 같은 가족이 아니더라도 가령 룸메이트나 그 공동으로 피해를 입은 그 같은 그 가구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을 대표자로 해서 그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도 물론 그 이민 신분 그 기준은 적용됩니다. 그 신청하시는 분들이 그 서류 미비자여야 됩니다.
모두가 서류 미비자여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이런 가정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집주인은 또 집주인대로 피해를 입었고 또 세입자는 세입자대로 피해를 입었다라면 그 집주인도 신청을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그 피해를 입은 물건이나 그 피해를 입은 그 피해 사항에 대한 그 지불 책임에 따라서 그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세입자로서 입은 피해 그리고 본인이 지불하는 피해 사항에 대해서 세입자는 신청을 하고 그것과 별도로 집주인은 집주인이 책임져야 되는 부분에 대한 그런 사항에 대해서 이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이 경우에도 이제 이민 신분 그 기준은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이미 FEMA에 합법 신분자라서 신청을 했는데 세입자는 서류 미비자인 경우, 이런 경우 세입자도 신청이 가능한 경우죠.
예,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집주인이 모든 피해 상황, 그 FEMA에 보고를 하고 지원을 요청했다라면은 이 주정부에서 그 시작한 이 서류미비자 가구 지원에는 해당이 되지 않겠습니다. 다만 집주인이 FEMA에 신청한 별도로 세입자로서 본인이 피해 복구를 해야 되는, 본인이 그 비용을 지불해서 피해 복구를 하는 사항이 있다면 그 사항만 따로 떼어서 세입자로서 그 신청은 가능하십니다.
뭐 끝으로 좀 민권센터의 이런 활동에 대해서 좀 더 덧붙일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예, 지난 2020년 3월부터 그 팬데믹이 본격화되면서 저희 민권센터는 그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특히 그 소외계층에 속한 서류 미비자나 또 그 어려움에 처한 또 경제적으로 곤란을 겪고 있는 동포들 돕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희들은 현재 두 마리 토끼를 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20년이 넘도록 노력했지만 아직도 성취하지 못한 그 연방 차원의 이민개혁입니다. 이 이민개혁이 빨리 되어서 서류 미비자 합법화가 되었을 경우에 많은 그 어려움들이 제도적으로 해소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난주에 DC에 가서 삭발 그 집회도 하고 왔지만 그 이민개혁이 통과되어서 정책적으로 우리 서류 미비자들께서 걱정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모하면서 동시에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그 직접적으로 그 서류 미비자들의 그 복지와 관련된 혜택과 관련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능력이 부족해서 미처 많은 것들을 우리 소외계층 동포분들에게 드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저희들은 아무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다 피해 그 지원 신청을 하시려면은 이제 민권센터 718-460-5600으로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카카오톡에서 그 민권센터 채널을 이제 검색하셔서 가입하셔서 1대1 채팅으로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저희 민권센터의 새로운 서비스, 그 아이다 허리케인 피해 복구를 위한 지원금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 민권센터의 그런 봉사 서비스, 복지 관련된 봉사 서비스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